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보도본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토요일 관악구민운동장에서 2023년 관악구민체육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황금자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황금자 기자 전해주세요.
지난달 29일 오전 9시부터 관악구민 운동장에서는 2천여 명의 구민이 참석한 가운데 2023 관악구민 체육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4년 만에 개최된 행사로 태권도 시범단의 식전 공연, 선수단 입장과 성화점화, 관악구 민상 시상 등 소통과 화합의 장으로 풍성하게 진행되었습니다. OX 퀴즈와 권역별 애드벌룬 굴리기, 동별 줄다리기, 단체 줄넘기와 6인 7각 경기, 이어달리기 등 다양한 연령층이 참여한 가운데 종합우승은 서원동이 차지했으며 입장상은 삼성동에게 돌아갔습니다. 이 밖에도 초청 가수의 흥겨운 축하 공연과 에어반수장 운영, 행운권 추첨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도 흥을 돋웠습니다. 박준희 관악구청장은 안전하게 체육대회를 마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구민 여러분에게 감사하다고 말하고 승패에 관계없이 모두가 하나가 되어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다고 말했습니다. 관악마을방송 황금자 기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 자원봉사센터는 지난달 25일 서울시청 다목적홀에서 25개 구 자치구 자원봉사센터와 자원봉사 캠프 활동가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내 곁에 자원봉사 활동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내 곁에 자원봉사는 동주민센터를 중심으로 활동가와 봉사자가 사회적 고립으로 외로운 이웃을 살피며 이웃을 위한 일에 지역주민과 대상자도 함께할 수 있도록 돕고 자원봉사자가 이웃뿐 아니라 활동가에게도 도움이 됨을 느껴보는 살펴봄, 함께 돌봄, 느껴봄 활동을 통해 사회적 약자와의 동행을 실천한다고 합니다. 작년에 조원동을 비롯한 5개 동에서 시범사업을 추진한 바 있는 관악구에서도 임현주 자원봉사센터장을 비롯한 동캠프장과 촉진가 등 11명이 참가해 2023년 사업을 구상하고 성현동, 보라매동, 삼성동, 중앙동, 조원동, 인헌동, 청룡동, 서림동, 대학동 등 9개 동에서 내 곁에 자원봉사 활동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날 선포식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웃에 대한 작은 관심이 관계 회복의 시작이자 사회적 약자와 동행하는 길이라고 말하며 동자원봉사 캠프와 함께 어려운 이웃과 주민을 살피고 돌보는 활동에 참여해 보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관악구가 지난달 24일 관악형 주민자치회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박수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해주세요.
관악구는 지난달 24일 관악구청 8층 대강당에서 주민 350여 명과 함께 관악형 주민자치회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이날 출범식은 1부에서 추진 경과보고, 선언문 제창, 우리의 다짐, 소통과 협치의 출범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으며 2부에서는 자치회관을 대표하는 12팀이 라인댄스, 경기민요, 한국무용 등 동별 자치회관 프로그램 발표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관악형 주민자치회는 기존의 자문기구 역할만을 수행하던 주민자치위원회에서 벗어나 지역에 필요한 사업을 직접 발굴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한층 강화된 주민자치 조직으로 주민의 자치활동 지원과 주민 의견 수렴 등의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고 합니다. 관악구는 2019년부터 지난해까지 신사동을 비롯한 6개 동을 대상으로 주민자치회를 시범 운영해왔으며 올해는 주민자치위원회와 주민자치회로 이원화되었던 조직을 관악형 주민자치회로 일원화하고 21개 동 전체로 확대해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을 위한 자치활동을 이어가게 된 것입니다. 박준희 구청장은 관악형 주민자치회를 통해 주민들이 마을 의제를 직접 발굴하고 스스로 해결하는 기회가 대폭 늘어날 것이라며 소통과 협치의 가치를 가지고 주민자치회 고견을 구정에 반영해 모두가 행복한 관악구를 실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관악마을방송 박소연 기자입니다.
청년들을 위한 전용 공간이자 청년 종합활동 거점 공간인 관악청년청이 개관식을 갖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박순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해주세요.
관악문화재단은 지난달 22일 청년들을 위한 전용 공간이자 청년 종합활동 거점 공간인 관악청년청 개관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청년청은 봉천역 6번 출구와 서울대 입구역 5번 출구 사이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높고 지하 1층, 지상 7층 규모로 총 130억 원이 투입돼 건립되었습니다. 관악청년청은 청년 인구 비율이 전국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관악구의 특수성을 반영하여 지난 2018년 이래 역점을 두고 추진해왔으며 문화재단 산하에 새로 신설된 문화청년팀 직원 9명이 각종 프로그램 운영과 청년들의 시설 이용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청년청에는 멘토링실과 연습실, 공유 오피스, 공유 주방, 청년 카페 등이 구성되어 있고 특히 공유 오피스의 경우 단돈 5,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어 청년의 부담을 줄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관악문화재단 관계자는 관악청년청은 만 19세부터 만 39세까지 청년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말하고 구청 관련 부서에서 추진해온 주거, 일자리, 창업, 문화예술 등 각종 청년 관련 사업과 프로그램을 청년층을 중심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관악마을방송 박순정 기자입니다.
어린이 축제 S1472 어린이 주간을 이번 주 5일과 6일 개최한다고 합니다. 김정림 기자 전해주세요.
관악문화재단은 어린이 축제 S1472 어린이 주간을 이번 주 5월 5일부터 6일까지 S1472를 중심으로 신림역 일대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S1472 어린이 주간은 지난해 약 2천여 명의 어린이와 주민이 깊은 관심을 보이면서 가정의 달 어린이 축제로 잘 알려진 바 있습니다. 올해는 규모를 확대하여 공연, 전시, 체험, 아트마켓 등 16개의 프로그램으로 구성하였고 12시부터 오후 6시까지 모든 프로그램을 무료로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공연 프로그램으로 감성인형극, 마법의 성 등 4개의 프로그램과 상설 프로그램으로 별빛 사생대회 등 4개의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으며 체험 프로그램, 테라리움, 유리공예 등 아트마켓까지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마련했다고 합니다. S1472 어린이 주간은 전 기간 무료로 운영되며 자세한 내용은 관악문화재단 생활예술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관악마을방송 김정임 기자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관악마을방송 보도본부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